현재 섹터 로테이션을 기대하는 투자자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이는 것처럼 역사적으로 지금과 같은 쏠림 현상이 없었을 정도로 미국 증시가 미국을 제외한 글로벌 증시의 돈을 전부 빨아들였습니다. 산업 섹터뿐 아니라 국가적인 로테이션이 일어날지도 궁금합니다. 현재 대세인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 규모만 봐도 미국 증시가 잘 나가는 게 이해가 되지만 조금 과대평가된 것 같습니다. 중국 시장과 중국을 제외한 신흥시장의 그래프에서 보이듯이 중국 시장이 굉장히 좋지 못합니다. 농담으로 중국이 공산주의만 포기해도 미국 쏠림 현상이 단번에 꺾일 수 있을 텐데 아쉽네요. 올해 S&P 오백 지수에서 에너지 주식이 차지하는 비율이 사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고 가장 많이 증가한 건 아이티 섹터입니다. 만약에 기술주에 있던 자금이 로테이션을 돈다면 어디가 될지 궁금합니다. 아쉽게도 아직 에너지 섹터는 아닌 것 같습니다. 현재 에너지 섹터에 대한 헤지펀드의 포지셔닝은 수십 년 만에 최저 수준을 기록 중입니다. 가장 고전적이면서 기초적인 자산 배분으로 주식 육십 퍼센트와 채권 사십 퍼센트 비율이 가장 이상적인 포트폴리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역대 수익률을 보면 주식 육십 퍼센트 외에 채권 사십 퍼센트보다 원자재 사십 퍼센트의 포트가 조금 더 좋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유럽 산업의 심장이라는 독일 비즈니스 모델은 다음 세 가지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첫째는 러시아의 저렴한 에너지 공급, 둘째는 동유럽의 저렴한 인력과 하청업체 이용, 셋째는 대중국 수출의 꾸준한 증가였습니다. 현재 이 세 가지 전제 조건이 모두 사라졌지만 독일 정치인과 노동조합은 여전히 그 세 가지 허상에 갇혀 있습니다. 유럽의 가장 큰 문제점은 상황이 이런데도 유럽 사람들은 덜 일하고 긴 휴가를 즐기고 싶지 더 이상 열심히 일할 생각이 없다는 점입니다. 최근 십여 년간 특히 코로나 이후 유럽의 경제 지표는 성장률, 생산성, 투자 규모, 기업 순위 등 모든 면에서 뚜렷이 뒤처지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십삼 년간 유로존의 노동 생산성은 오 퍼센트 성장했지만 미국의 노동 생산성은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거의 한 달에 달하는 여름 휴가와 최소 이 주 이상 겨울 휴가 그리고 상대적으로 높은 연금제도 때문에 열심히 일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고 게을러졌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지난해 정부가 정년 연장을 시도했다는 이유로 백십만 명이 거리로 나와 총파업을 벌였습니다. 수백 년간 세계를 지배했던 유럽의 운명도 서서히 마탱이가 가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한국도 어설프게 유럽 흉내 내려고 하는데 큰 코 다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이든이 부통령 해리스에게 후보 자리를 물려주면서 개혁발 때문인지 지지도 여론조사에서 트럼프와 박빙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리스는 정치적으로 바이든보다 더 좌측으로 기울었다는 평가가 많고 그동안 공식 석상에서 여러 차례 석유 프래킹의 완전한 금지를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후보자로 등록되면서 본색을 숨기고 프래킹 금지를 지지하지 않는다고 공식 캠페인에서 발표했습니다. 아무래도 극단적인 정책이 선거에 유리하지 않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해리스가 대통령이 된다면 미국 석유 섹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팔월 일일에 오펙 회의가 있습니다. 러시아 에너지 장관 노박은 건설적인 논의가 오갈 거라고 예고했는데 몇몇 오펙 회원국들의 늘어난 생산량에 대해서 조정안이 생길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비전 이천삼십의 미래도시 투자 덕분인지 사우디의 석유 의존도가 크게 상승했는데 사우디는 잠재적으로 높은 유가가 필요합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중국의 국내 항공편수가 증가하면서 점선으로 보이는 코로나 전인 이천십구 년 평균을 넘었습니다. 해외 항공편수 역시 가파르게 회복 중입니다. 우드사이드 WDS, 우드사이드가 텔루리안을 인수한다고 발표하면서 텔루리안의 주가가 하루에 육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텔루리안 소액 주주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일 년 동안 사십 퍼센트 넘게 떨어졌기 때문에 너무 싸게 팔렸다고 소송을 준비 중입니다. 코로나 전과 비교하면 주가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반대로 최근에 주가 흐름이 좋았던 더블유디에스는 안 그래도 전 세계에 벌려놓은 프로젝트가 많고 아직 떡밥이 회수되지도 않았는데 엠 앤 에이 중독자가 아니랄까봐 또다시 돈 들어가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늘린다며 원성을 샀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어 프로젝트인 서호주 스카보로 엘엔지 프로젝트의 예상 비용이 영 점 오 billion 달러 증가한다고 발표하면서 주가가 곤두박질 쳤습니다. WDS 입장에서는 앞으로 엘엔지 시장이 더 커질 것으로 보고 본인이 직접 운영하는 미국 기점의 엘엔지 터미널을 확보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텔루리안의 드리프트우드 엘엔지 터미널이 완성된다면 더블유디에스는 세계 최대 규모의 엘엔지 생산업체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업을 벌이기만 하고 비용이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지만 본인이 엘엔지 미래를 좋게 본다면 투자하기에 나쁘지 않은 주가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팔 퍼센트에 가까운 배당금은 세금 공제 후 순이익의 팔십 퍼센트 정도기 때문에 아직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미 벌려놓은 스카보로 등의 프로젝트에 이번에 인수한 텔루리안의 드리프트우드뿐 아니라 아직 개발하지 않은 나미비아까지 앞으로 돈 들어갈 곳이 많아 보여서 배당이 백 퍼센트 안전해 보이지 않는 게 가장 큰 리스크 같습니다. 파렉스 에너지 피엑스티. 현재 석유 섹터에서 가장 싼 주식을 물어본다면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봤을 때 피엑스티라고 생각됩니다. 오비이가 꿈꾸는 하루 오만 배럴 생산을 이미 이루었고 오비이와 달리 생산량의 구십구 퍼센트가 원유입니다. 순부채는 없고 현재 에프에프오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주주환원에 사용하는데 칠 점 오 퍼센트 정도의 배당과 칠 퍼센트 정도의 자사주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석유 회사 중에 지난 오 년간 자사주 매입을 가장 공격적으로 한 회사고 상당한 양의 주식을 폐기했습니다. 그럼에도 일 년 동안 거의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주가가 떨어질 정도로 좋지 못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콜롬비아라는 정치적인 리스크, 둘째는 상대적으로 부족한 매장량입니다. 콜롬비아 역사상 최초의 좌파 대통령인 페트로는 석유 탐사에 대한 새로운 라이선스 발급을 중단하겠다고 공약할 정도로 석유 산업에 부정적인 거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현재 의회를 장악하지도 못했고 지지율이 굉장히 낮아서 예상보다 석유 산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리스크뿐 아니라 인프라 측면에서 페루의 페트로탈과 비교하면 더더욱 콜롬비아가 석유 사업하기에 더 낫다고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매장량 경우는 브이알엔이나 비티이 등처럼 인수를 통해서 매장량을 확보하고 덕분에 증자로 인해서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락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피엑스티는 매장량이 적음에도 가지고 있는 땅이 어마어마하고 시추 허가도 삼십 년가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인수가 아니라 오가닉으로 매장량과 생산량을 늘릴 생각입니다. 현재 매장량 확보를 위해 계속해서 여러 유망 유전에 대해 탐사 활동을 하고 있는데 다른 회사와 달리 카펙스의 많은 부분이 탐사 비용으로 들어갑니다. 단지 기술이 많이 발달했다고 하나 탐사는 늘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간단한 예로 작년 여름 시추했던 탐사 유전이 채산성이 없다는 결론으로 프로젝트를 덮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여러 개의 유망 지역이 있기 때문에 운이 매우 나쁘지 않은 한 매장량이 큰 걱정이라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거기에 국영 기업 이씨와 오십 대 오십으로 진행 중인 천연가스 프로젝트 역시 기대가 큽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통령 선거에서 콜롬비아 정권이 바뀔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때 가서 오를지 모르겠습니다. 재밌는 건 페루, 콜롬비아, 브라질 모두 이천이십육 년에 선거가 있고 석유산업의 부정적인 현 정권 지지율이 높지 못하기 때문에 정권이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현재 아르헨티나에서 시추 중인 회사들처럼 주가가 폭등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이 예상했듯이 캐나다 중앙은행이 금리를 두 달 연속 이십오 비피 감산했습니다. 구월 인하는 건너뛸 수도 있지만 올해 사 퍼센트 근처에서 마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은 현재 구월 금리 인하가 유력시되고 한 번 정도 인하할 거라는 의견도 많지만 개인적으로는 두 번 정도 할 것 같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은행에서 이자 오 퍼센트 이상 받으면서 잠들었던 현금이 배당주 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전한 은행에 있었던 자금인 만큼 무조건 배당을 많이 주는 곳으로 간다기보다 전통적으로 안전한 배당 섹터인 미드스트림 파이프라인 회사, 유틸리티 회사, 통신회사, 부동산 리츠 섹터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분위기를 반영하듯 최근 이 섹터들의 주가 움직임이 좋은 편입니다. 슈피리어 플러스 에스피비. 에스피비는 북미에서 프로판, 씨엔지, 알엔지 및 수소를 유통하는 회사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코로나 한창 유행하던 시절 가격을 향해 내려가면서 배당이 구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일단 배당은 지급 비율이 에이에프에프오의 육십육 퍼센트 정도로 매우 낮아서 굉장히 안전해 보이고 내년에 예상 에이에프에프오가 더 높기 때문에 비율이 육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주가 하락의 이유는 여러 가지지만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작년에 인수한 북미의 최대 벌크 가스 운송 서비스 업체인 서타러스의 성장성에 의문이 생겨서인 것 같습니다. 서타러스 인수 이후 주가가 삼십 퍼센트 넘게 떨어져서인지 최근 서타러스의 사장을 교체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 지난 이 년간 겨울이 따뜻했던 것도 있고 주가가 하락하면서 배당률은 상승했지만 미드스트림의 생명은 배당인데 배당 자체의 상승이 없었던 것도 이유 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프로판 유통업체에 비해 주가 하락이 두드러졌고 구 퍼센트 정도의 배당이 안전해 보여서 배당 플레이로 괜찮아 보입니다.
씨이오가 이월 말에 꽤 많은 양을 구 점 사오 달러 정도에 사들였고 칠월 십오일에 많은 양은 아니지만 팔 점 육사 달러 정도에 사들였는데 현재 주가는 계속 내려가서 팔 달러 정도입니다. 나스닥 주식들, 전산대란 때문에 저도 저번 주에 비행기가 취소되어서 예정된 출장을 가지 못했습니다. 문제를 일으킨 일 위 보안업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주가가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는데 반사이익 때문인지 센티넬원의 주가가 탄력을 받았습니다. 페이팔은 마진과 이피에스 그리고 수익이 증가하고 있지만 한물간 이미지 때문인지 주가가 여전히 힘을 전혀 못 쓰고 있습니다. 디지털 은행 누홀딩스는 콜롬비아에 진출하면서 십삼 퍼센트 이자율의 파격적인 저축계좌 덕분에 빠르게 육십만 명의 신규 고객을 유치했다고 합니다. 지난 오 년간 텔레닥과 힘스앤헐스 주식을 비교해보시면 누구나 카피가 가능한 섹터에서 어떻게 촉망받던 텔레닥이 훌륭한 제품을 만들지 못했는지 확연히 알 수 있습니다. 반면 힘스는 지난 사 점 오 년 동안 칠십육 퍼센트의 씨에이지알을 기록할 정도로 거침없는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덕분에 이천이십 년에 백팔십일 명이던 직원들도 사 년간 일곱 배 정도 늘었습니다. 현재 탈모, 성문제, 피부, 다이어트, 정신과 등의 약에서 앞으로 당뇨병, 임신, 수면 관련 제품이 곧 출시되면서 시장 점유율을 더 높일 생각입니다. 미국 최고의 뷰티 소매업체로 미국의 올리브영이라고 불리는 울타뷰티는 주가가 일 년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포라라는 강력한 라이벌이 있지만 높은 시장 점유율과 수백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고 고객 충성도도 높습니다. 아무래도 오프라인 리테일 산업 자체가 하락기에 있기 때문에 주가가 힘을 못 내는 것 같은데 울타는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고 전자상거래와 실제 매장을 결합하여 고객이 어디에서 쇼핑하든 고객의 요구를 충족할 수 있게 노력 중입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증강현실 앱에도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재무 상태도 좋고 대규모 자사주 매입도 하고 있기 때문에 뷰티 화장품 산업의 성장을 좋게 본다면 고려해볼 만한 주식 같습니다. 셀시우스는 부채도 없고 수익도 높은데 두 달 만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은 과도하게 까인 것 같습니다. 설탕이 없는 제로 에너지 드링크 분야에서 캐나다와 영국에서 짧은 시간에 빠르게 시장 점유율을 늘리는 중이고 아마존의 에너지 드링크 부분에서도 일 위를 자랑합니다. 펩시와 유통계약을 함으로써 가장 큰 장애물인 피지컬 유통 규모 확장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오케이, 거기까지.